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 소자료는 서울 종로구 창신동 창신 쌍용 1차 아파트 33평형 경매물으로 서울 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타경 103930번입니다. 감정가는 7억 5,600만 원이며 캐비 부동산 일반 평가는 7억 5천만 원. 대지권 1 3평형에전염면적 24평형 분염면적은3 3평형 아파트입니다. 2차 낙찰 대으나 대금 미납으로 재미각되는 사건이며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6억 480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 1억 2 9 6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6월 4일에 진행됩니다. 이 서울 종로구 창신동 창신 쌍용 1차 아파트 경매 물건은 6호선 창신역 초역세권으로 명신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종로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종로구 창신동 창신 쌍용 아파트는 104동 11층으로 대지권 13.4평형에 전용 면적 24평형, 분양 면적은 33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14년 3월 기준으로 7억 5,600만 원이며 2차 낙찰됐으나 대금 미납으로 재매격되는 사건입니다. 근본차수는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6억 480만원을 제재가로 오는 2025년 6월 4일에 2차 입찰이 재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제재가 20%인 1억 2,096만원이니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창신 쌍용 1차 아파트 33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7억 5천만원, 하위평가는 7억 1천만원, 상위평가는 7억 6,500만원입니다. 전세가는 4억원에서 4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에랑 살펴면 쌍용 건설이 시공하여 1992년 11월에 중공된 아파트로 5개 동에 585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배 주차대수는 1.5대이며 경매물권은 최고층 14층 중 11층 33평형으로 방세계 욕실 1개, 복도식입니다. 이어서 홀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사말소기중 권리는 2014년 8월 21일에 설정된 하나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830만원입니다. 고순인 채권자가 임의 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8억 2,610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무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입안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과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종로구 아파트 입찰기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종로구 창신 쌍용 1차 아파트 33평형의 매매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평형 때의 최근 거래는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물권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창신 쌍용 1차 아파트 33평형의 매물업과는 백사동 남양 6층이 8억 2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및 수급 변화 그리고 종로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를 살펴보면 서울 종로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78% 매연율 38%에 경쟁률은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호서로 입찰타이밍과 함정입찰가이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감권 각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의 개인에게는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버튼을 클릭하여 추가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및 낙찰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종로구 창신동 창신, 쌍용 1차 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